반갑습니다. 해적왕TV 흑범 인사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달군이 인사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뚱범 이서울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남해안 돌문어 이 킬로그램짜리 왕문어를 이렇게 공수를 해와가지고 한번 아버지와 함께 문어 숙회와 그리고
문어 라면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들과 딸께 같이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세 명이서 이렇게 뭉칩니다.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오, 오, 와.
되게 좋다. 이야.
대가리.
이 정도만. 예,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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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돌문어를 한번 어, 손질을 해가지고 삶아가지고 라면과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돌문어는 한 수명이 한 그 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됩니다.
야, 돌문어 손질. 아, 문어. 내장을 일단 따야 되기 때문에 내장해서, 우와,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어. 문어가 눈 사이에 뇌가 있어서 한번 찔러주면 죽거든요. 눈 사이를 한번 찔러주세요.
이 사이를,
어, 이 아이게 이렇게 줄여야 됩니다. <laughs> 어?
와, 문어 머리를,
그리고 이제 문어를 이제 예.
야, 한 방에 가네.
문어 머리 따가지고, 와, 내장, 예, 내장, 야,
문어는 이 머리 쪽에 내장이 많이 들어있어요.
어, 잘합니다.
이거 다 떼야 됩니다. 내장도 원래 맛있긴 한데, 우리는 내장 없이.
오늘은 내장 없이 그냥 먹도록 할게요.
예, 예, 이거, 이거를,
이게, 어, 이거를 잘 벌려가지고, 됐다.
야, 문어를 쫙 잘라냈어.
이게 알주머니네. 보니까 암컷이었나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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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알, 알.
여기 보시면 여기 이거 투명한 거 보이세요? 여기? 얘가 알주머니예요. 이게 알입니다.
알, 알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알. 알 넣어 먹으실랍니까? 아니면 그냥 오늘은 알은 보내드릴까요?
예, 보내주시다.
알겠습니다. <laughs> 소금에
자, 물, 물, 소금, 소금 내리고, 됐습니다. 이게, 이게 빨아가지고,
이 빨판이 보시면 엄청 섬세하게 남아있어서 이 빨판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통해서 깨끗하게 빨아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어, 예, 그렇습니다.
이야, 잘 빱니다.
예.
<laughs>
자, 이제, 물 붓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아, 이렇게 멋있게 빤 문어를 한번, 야, 여기 무랑 식초랑 들어갔거든요.
이제 끓는 물에 한번 넣어볼게요.
문어 좀 부드럽게 하려고. 와, 어, 와, 움직인다.
움직입니다.
와,
다리 뻘럭합니다.
이야, 우리 문어.
지금부터 이제 물이 끓였으니까 십 분 정도 삶을게요, 저희.
한 십 분 정도 삶겠습니다. 문어가 완벽하게 익었습니다.
와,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지금. 약간 보라색 다 끼면서.
와, 이렇게 보세요.
와, 이거, 이야, 무게가.
와,
이야, 이거 보십시오.
우와.
삶았습니다.
와, 와, 맛있겠다.
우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 크라, 크라켄 문어 숙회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숙회.
아, 문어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야, 다리 엄청 실하네.
다리.
한 다리.
세 개.
세 개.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앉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문어가 완벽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문어 다리 한번 보십시오.
문어 다리 한번 보십시오.
다리, 다리.
자, 이야.
<laughs>
자,
이야.
자, 일단은 물술 한잔 하면서 오늘은 저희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물술 한잔 하겠습니다.
아버지부터 한 잔 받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유,
그리고,
뚱, 뚱, 뚱범.
뚱범.
어, 그리고,
예, 달구니까 대신 말아주겠습니다.
잘,
이야.
아.
한잔, 한잔 하면서, 예, 보여.
자, 우리 가족을 위해 합니다. 가족을 위하여 한 잔. 헤헤헤.
아,
야,
아, 여러분, 근데 지금 이거 만지기만 해도 이 안에 근육이 완전 옹골차게 차게 느껴져가지고 지금.
질긴지 안 질긴지 한번 궁금해. 그러니까, 그 엄청
야,
와, 이게 만져지면 심이 장난 아닙니다.
근육이, 와, 우와.
우와.
어, 좀 질긴 거 아닙니까?
<laughs> 어떻습니까?
음, 좀,
조금 기름이야.
역시. <laughs>
그 몸에
음,
음.
엄청 탄탄하게 느껴지네.
음,
이거 많이 속살 보이세요? 뽀얀 거.
음,
음,
근데 문어는 좀 크면 클수록 좀 질기지 않나?
음,
음, 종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남해안에서 주로 잡힌 돌문어인데,
돌문어.
음,
돌문어는 보통 피문어보다는 좀 질기고요.
음,
응.
대신 그 문어 특유의 향이 아주 강한 편입니다.
음,
음.
음,
향, 향이
음.
문어 향이 엄청 강하네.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그 문어의 육즙이라 해야 될까?
음,
그 달달하고 그 문어 향 아시죠?
음,
그 향이 그냥 쭉쭉 배어 나옵니다, 그냥.
음,
음, 음.
아,
음.
음. 근데 외국에서는 보통 문어를 잘 안 먹던데.
이미지가 다른 것 같아요. 그 우리나라의 문어 같은 경우에는 이 문자가 그럴군이라 해가지고 이제 문어 자체를 아주 비적인 생명체로 보거든요.
음.
긍정적인 의미가 강한데, 뭐 외국에서 이제 서양 쪽에서 이제 문어 하면 뭐 크라켄 이런 식으로 괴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괴물? 아, 괴물.
아, 야, 대문어.
예. 그래서 약간 먹는 데는 조금 꺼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게 엄청 질깁니다. 이거 보십시오.
문어를 보양식으로 생각하는 게 제 생각에는 이 근, 이 다리 하나하나가 완전 근육이잖아요.
음,
예.
근육하면 뭡니까? 뭡니까?
근육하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근육하면 뭡니까?
근육하, 근육,
근육, 힘이지, 힘.
근육하면 뭡니까?
근육하면 힘, 힘.
힘, 스테미너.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얘가 사람들이 보양식으로 많이
음, 음,
아, 뭐, 그리고, 그리고 이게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소고기나 막 이런 다른 보양식보다 이 문어나 낙지가
섭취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엄청나게 호르몬 증가에 많이 도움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력에는 이게 최고래요, 아버지.
음. 그럼 뚱보면 이거 먹으면 남자가 됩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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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
<laughs> 남자래. <laughs> 남자야.
보시면은 이 껍데기 이거 이쪽 있잖아요. 이거 이거를 좀 벗기고 먹으니까 엄청 부드러워지네. 저, 저 이 껍질 벗기고 먹겠습니다.
음.
저희 이제 경남 남부 그러니까 바닷가 지방 쪽에서는 얘네를 꼭 제사상에 올리거든요.
음.
음.
아주 진귀한 이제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의미로 쓰기 때문에 이제 조상님들 오시면 이런 귀한 음식도 먹어보고 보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제사상에 꼭 올립니다.
어, 응.
이 돌문어를.
음. 세상에 안 오는 데는 없죠, 얘는.
응.
음.
엄청 귀한 음식이에요.
음.
저희 할머니께서는 꼭 사위 주신다고 이 문어를 항상 남겨놓습니다.
네.
<laughs>
제가 다 훔쳐가다가 욕 많이 먹습니다. <laughs> 아, 한 되겠습니다. 아,
아, 또 이거 홍수 온다고 요새 큰 게 잘 안 났어.
네.
음.
홍수 온다고 한 이틀 걸렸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버지 벌써 다 드셨습니까?
음.
와.
와, 우리 아버지 치아가 너무 건강한 것 같아요. 기분이 좋습니다, 흑범. <laughs>
음. 음. 와, 원기 회복되는 것 같아, 진짜.
음.
맛있네.
안에서 참 뭐라고 쫀득쫀득 하면서도 좀 조금 조금 질기면서도 맛은 고소한 맛이 다 배나네.
네. 맞아요.
약간 달달한 그 문어 특유의 향이
고소한, 아, 아, 아.
음.
있어.
음.
그리고 씹을 때 그 빨판 보이시죠? 빨판이 입안에 톡톡 터집니다. 그냥 씹으면.
네, 네. 음. 한번, 이거, 이거 남은 거는 한번 숙회로 썰어, 얇게 한번, 얇게 한번 썰어, 썰어, 썰어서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얇게 한번 썰어가지고 한번 저희 먹어볼게요. 응.
손, 손 좀 주세요.
왜면 한 말 나나 너무 좋아.
어, 어머니를 챙기는 이흑범.
음.
로맨티스트.
음.
예.
내 저주 주소.
아, 예. 이거 주십시오.
음, 이거 뭐,
제가 먹게.
<laughs>
이제 뭐, 양실하 쓰겠습니다. 이 맛있어, 맛있습니다. 이거. 맛이 있은 게 뭐. 자, 이제 됐습니다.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술 한잔 하면서, 자, 우리 똥범이부터 물술 한잔 받으세요.
아, 저부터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위아래 있는데.
차돌도 위아래가 있는데. 응.
<laughs>
자, 한잔 멋지게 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헤헤헤.
한 잔!
아, 야, 이제
아, 문어, 아, 한번, 그, 그, 그 한번, 예, 예, 그, 보통 이렇게 섞였을 거예요.
아, 이제 우리가 보통 먹는 그런, 그런 두께의 지금 숙, 문어 숙회가 되게 완성이 됐어요, 지금.
그래도 또, 또, 또 두 개 잡으십니다.
<laughs>
아, 욕심이 어마어마. 와, 잘 드신다.
음, 야, 이런 것도 부드럽네.
먹어볼까요, 저도.
음.
음,
아, 진짜 맛있습니다.
음,
음.
아, 이거 확실히 다리 들고 통째로 먹었으면 좀 질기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엄청 꼬들꼬들하네.
음,
음.
음,
아, 이렇게 먹어요.
식감이 아주 잘 살아있어요, 지금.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남해안이랑 동해안이랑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모르겠다, 먹으면 잘 모르겠습니다.
응.
동해 문어하고 남해 문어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동해 뭐, 오래 사는 놈이 이거지.
아, 그건 맞습니다.
동, 동해안이, 동해안이 더 커. 동해안 이만하던데.
음, 동해 피문어는 다 자라면 오십 킬로그램까지 자란 아주 큰 놈이기 때문에.
음, 음, 이거 수명은 한 삼 년에서 오 년이요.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남해안에서 자라는 이런 수상 생물들이 좀 귀여운 편인 것 같아요.
음,
<laughs>
음. 그래, 진짜. 확실히 이렇게 썰었을 때가 최고 맛있어.
음.
사람들이 문어 숙회를 이 정도 이렇게 딱 얇게 썰어서 먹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입에 부드럽게 잘 넘어간 게.
이 가운데 있는 하얀색 이 속살 자체가 그냥 이렇게 썰으니까 그냥 엄청 부드럽습니다.
음, 음,
이 자체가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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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달구씨가 이 껍질 부분이 이래서 이게 벗겨서 먹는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딱 얇게 썰이니까 이 껍질 부분이 표면적이 작아져서 씹기가 훨씬 좋아지거든요.
응. 맞아, 맞아, 껍질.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껍질이 따가지고 흰 색깔이 살이 딱, 딱 맞네, 이렇게.
음.
자, 우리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게. 집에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서 다리 한 개 주고, 한 개는 저, 이어가지고 마무리하고, 뭐 남의 끼로
네.
이 다리는 흑범씨 사랑입니까?
했습니다. 어, 예, 예. 영어가, 어려가.
<laughs>
아빠, 이게, 이게 작네. 그러면, 이, 이게.
예, 작은 거 한 마리 넣고, 큰 거 한 마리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야, 이게 문어 삶은 국물에다가 라면 한번 멋지게 끓여 보겠습니다. 아, 문어. 색깔이 기가 찹니다. 아, 중독이다. 스프를 투하하겠습니다. 라면 스프. 국물이 진짜 죽입니다. 이거 좀 물이 또 한강라면 됐습니다. 그때처럼. 아버지가 또 물 조절 실패했습니다.
제가 우리 하지, 이번에는.
아, 아버지 맨날 왜 실패하십니까? 한강라면 됐습니다. 한강라면. 한강 문어라면입니다. 한강 문어라면. 문어라면. 문어 국물라면.
아, 맛있겠다, 진짜, 그제? 아, 들입니다. 자,
이야, 라면이 기, 기가 찹니다. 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먼저. 똥범이 먼저. 아래 여기도 없나?
근데 원래 항상 저는
엘에이도 없습니다, 저는.
아,
아래에 문어
사람이 아닙니다.
아까 끄고 있네.
쪽자가 있습니다.
쪽자 저 안에 있어요.
내가 올게. 달군이 친구.
어휴.
밑에, 밑에 깔려있는 문어가 엄청 많을 텐데.
친구. 음.
이 밑에.
아, 모르시기 몰랐구네. <laughs> 자, 그래서 한번 먹겠습니다.
예?
한번 우리 국물 맛을 한번 보도록.
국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국물 건배를 여여, 여여.
와, 한번. 우여요. 어.
아,
와, 진짜 달달하다. 뭔가 다.
와, 우리 여, 이거 솔직히 아까 달군 씨가 흑범 보고 물 많다고 엄청 구박했거든요.
야,
근데 간이 진짜 딱 좋습니다 지금.
아이라, 이라, 이야, 딱 됐네.
네.
음,
이야, 이거지? <laughs> 맛있다.
음,
아, 국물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음,
오, 좋다.
음, 아, 해장된 해장.
와,
아, 국물에 딱, 딱 맞네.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국물 시원해.
음. 음.
음,
저희가 지금 라면을 신라면을 끓였는데 신라면은 해물 베이스 라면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여기에 그냥 문어 삶은 물을 넣으니까 그냥 다른 이제 해물 베이스 라면 어떤 것보다
음. 어.
예, 맞아요.
훨씬 맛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와.
음.
이게, 와, 국물이 진짜,
국물 정말 시원하고요. 예, 신라면이 약간 살짝 단맛이 받치는 라면인데 그 단맛은 조금 적어지고 시원한 맛이 아주 강해졌어요 지금.
아, 어, 엄청 시원해집니다, 지금.
예.
와.
시원해지고 우리가 앞에 물을 갖다가 조절을 잘했기 때문에 지금 면이 꼬들꼬들합니다.
아, 그, 뭐 면도 엄청 꼬들. 이게 실패 라면이 아니었네, 아버지. 역시 아버지, 한수 보는 아버지.
아, 역시 몇 수 앞을 지금 내다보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두 수를 보셨네. 아, 물술 한잔 할까요? 음, 아.
한잔합시다.
헛개 물술입니다. 한 잔!
헤헤.
음.
맛있네.
국물이 너무 시원해서 계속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 더운 날씨에 이 뜨거운 국물을 먹는데 국물 자체가 시원하니까 그래도 약간 더운 감이 살짝 씻겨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시원해가지고 이 더운 날씨가, 아,
예.
음.
아, 라면 진짜 잘 끓였습니다 지금.
아, 오늘 진짜 해장 제대로 한다. 와.
달구씨 해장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진짜?
예. 음. 아.
잘 끓였고. <laughs>
음. 아.
참말 국물 좋네.
문어 자체의 좋은 기운이 이 라면에 한가득 담겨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맞아요.
예.
아, 문어의 기운이에요. 와. 아버지, 깨어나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뭐가 깨나?
깨, 정신이요.
<laughs>
<laughs>
달군 씨가 어제 과음을 하셔가지고 지금 진짜 진짜 찐 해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와.
뭐 술꾼에도 그건 거짓말네.
<laughs> 거짓말이지 당연히. <laughs>
아.
<laughs>
음.
얼마나 맛있으신지 방금 <laughs> 흑범 씨가 한쪽 다리를 달달달달 떨었습니다. 맛있어가지고. <laughs>
와, 딱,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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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집인데.
남성 호르몬이 너무 강해져서 달달달 떨어가니까 남성 호르몬이. 아.
특히 요리 중에 하나가 이게 순두부찌개가 또 있는데, 순두부찌개 지금 근데 먹어본 지 한 육 개월 정도 되긴 했는데 아, 맛있습니다.
아, 순두부찌개. 한번 다음에 순두부찌개 한번 먹을까요? <laughs> 해드려야지, 해드려야지요.
해주실 겁니까? 해주실 겁니까? 곱창 전골 언제 해주시는데? 곱창 전골. 곱창 전골.
애들,
애릴 때?
애들 많이 했는데, 지금, 아, 그렇습니까.
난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언제 해주는데?
애, 애들 많이 해줬는데.
언제 해주시는데요?
고기 사줍니까?
고기?
음, 고기 사주면 해드릴게요.
아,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희는, 저희는 이제 떠나가야 되겠습니다. 이 여름을.
아, 여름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오늘 맛있,
맛있는 보,
맛있는 문어 숙회와 문어 라면 이렇게 먹었습니다, 오늘.
어, 어, 제가
와, 보양식 제대로 하고 갑니다.
아, 아.
먹었습니다. 아, 마지막, 나도 됩니다.
아, 땀이 너무 많이 납니다. 아.
마지막 물술 한잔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하전!
해!
아이.